현재 우리나라 노인 취업 인구는 삼십오 퍼센트로 매우 낮은 수준인데요. 그마저 농림어업 분야나 단순 노무직이 대부분이어서 실버 세대를 위한 양질의 일자리 찾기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십일일 인천에서는 일하는 노인을 위한 행사가 열렸는데요. 오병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송도 컨벤시아에 일자리를 원하는 노인 만 오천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제오 회 일하는 노인 전국대회가 개최됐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회는 일하는 노인 함께하는 기쁨이란 주제로 노인의 사회 참여 방안을 마련하고 적극적으로 일하는 실버 세대에 새로운 노인상을 제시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한편 행사에 앞서 실시한 개최식에는 보건복지부 차관이 참여해 선진 노인복지사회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선 정부뿐 아니라 모두가 함께 참여해 이끌어 나가야 한다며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자리를 만들어 가시고 그리고 참여하시고 거기서 소득을 내시고 또 활동을 하시고 하는 막 그런 모습은 우리 어르신들과 그리고 정부가 함께 앞으로 만들어 나가야 될 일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회에 참여한 곳은 열다섯 개 시도 노인 일자리 사업 수행기관으로 업체 수만 총 천여 곳이 넘는 대규모 행사였습니다. 행사를 주최한 시는 이번 대회를 통해 노인 일자리 창출은 물론 다양한 복지 문제의 해결책이 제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